혜택이 똑같은데 보험료 도대체 왜 달라? 데이터가 다릅니다.
종신보험도 회사마다 보험료가 각각 다 다르던데 왜 그런 거죠?
혜택이 똑같은데 보험료 도대체 왜 달라? 라고 했을 때 첫 번째는 각 회사마다의 손해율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고요.
아하.
또 각 회사마다 어떤 회사는 사십 세 남성이 사망을 많이 했을 수도 있고 어떤 회사는 육십 세 남성이 사망을 많이 했을 수도 있고 데이터가 다릅니다. 그러한 부분에 따라서 각 보험사가 자기들의 보험료를 책정하는 그러한 기준이 있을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사십 세 남성이 이십 년 납 기준으로 상환보험 일억을 가입을 했을 때 어떻게 조금 보험료 각 회사별로 차이가 있을까라고 좀 살펴볼게요.
어허.
첫 번째 A사의 실속 무해지형 보험을 보면 보험료는 십육만 사천구백 원이고요. 남성 같은 경우는, 여성 같은 경우는 십이만 구천구백팔십 원입니다. B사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 저해지 환급형이라고 해서요. 남성분은 이십이만 육천 원, 여성분은 이십만 원으로 딱 설계가 되어 있고요. 어, 세 번째 C사 같은 경우는 저해지 환급형의 보험은 이십일만 사천 원, 여성분은 십팔만 구천 원이라고 보시면 되고, 마지막 D사 같은 경우는 또 삼십 퍼센트 환급형이라 나와 있어요. 이십만 사천칠백오십 원에 여성분은 십칠만 팔천사백삼십 원으로 되어 있는데 회사마다 이렇게 보험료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
그러네요.
첫 번째 A사는 그냥 실속 무해지 환급형이라고 해서 물론 회사가 저렴할 수도 있지만 완전 무해지 환급형인 거고요.
음.
두 번째 회사의 오십 퍼센트 저해지 환급형이라는 걸 보면은 해지 환급금이 아예 없는 건 아니고요. 오십 퍼센트는 처음에 환급금이 있는 채로 출발을 하는 거예요. 회사마다의 상품의 좀 전략이 조금 다릅니다. 어떤 회사는 난 돈 다 안 주고 나중에 줄게. 어떤 회사는 오십 퍼센트는 주고 나중에 줄게. 이렇게 좀 개념이 다르다라고 보면 되고, 네 번째 회사는 삼십 퍼센트 환급형, 삼십 퍼센트만 돌려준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회사들도 있어요. 내가 칠십오 세까지는 상환보험 일억을 주는데 칠십오 세 이후부터는 오천만 원 줄게. 대신 보험 저렴하게 가입시켜줄게. 회사마다 상품마다 전략마다 조금 다를 수 있다. 그런 후에 보험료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다라고 좀 설명드릴 수 있겠네요. 소비자분들은 담당 설계사나 담당 전문가에게 내가 정말 필요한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셔야지만 거기에 맞게끔 보험회사와 상품과 전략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